안녕하세요. 인생만사TV 김우룡입니다. 오늘은 마늘이 우리 몸에 미치는 긍정적, 부정적 효과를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마늘이 몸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마늘이 오랫동안 건강식으로 사랑받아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면역력 증진으로. 마늘에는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성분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세균과 바이러스를 억제해 감기나 기타 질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줍니다. 심혈관 건강에 있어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동맥경화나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암 효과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마늘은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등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항산화 작용 및 노화 방지로 마늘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손상을 줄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건강에 좋은 마늘도 지나치게 섭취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늘의 부정적인 영향을 살펴볼까요?
위장장애.
마늘은 소화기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속쓰림, 위산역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빈속에 마늘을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마늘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IBS 환자들에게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특정 화합물이 장에서 발효되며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혈액 응고 억제. 마늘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출혈성 질환이 있거나 수술을 앞둔 경우 마늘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피부 자극. 생마늘은 강한 자극성 성분을 가지고 있어 피부에 직접 닿으면 발진이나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늘을 이용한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생으로 먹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으로 가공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볼까요? 흑마늘. 흑마늘은 생마늘을 발효시켜 만든 것으로 생마늘보다 항산화 성분이 훨씬 더 높고 소화가 쉬워 부작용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스나 추출물도 인기가 많습니다. 마늘 분말 및 액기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늘 분말이나 액기스 제품도 다양합니다. 요리에 손쉽게 첨가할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보조식품. 마늘을 활용한 건강보조식품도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특히 마늘 추출물을 캡슐 형태로 섭취하면 강한 냄새 없이 간편하게 마늘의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마늘의 긍정적인 건강 효과와 그 이면에 숨겨진 부정적인 영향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음식이 그렇듯 마늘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하지 않게 적당한 양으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만사TV였습니다.